감사합니다. 오늘은 그냥 비가 와서 먹는다.
오늘은 나는 마늘이가 좋아서 물수전이고 그 옆에 당유자가 당유자. 닭이 물을 마시듯이 그래 술을 마셔야 된다. 그게 술주자다.
한 모금 마시고 하늘 보고.
그러니까 내가 불어 마시는 아니고 각 해가지고 뿌리 얼음에 꼭 찍어 먹는데 꼭 찍어서
응. 아니, 그거를 아는 사람이 왜 술을 입에다가 들이부어?
그때는 몰랐, 그때는 몰랐어.
언제, 그걸 언제 알았는데?
그 옛날에 좀 알긴 알았는데 중간에 까먹었다. <laughs>
아니, 그 아는 것도 술 먹으면 까먹는 거지. 어.
한참 뒤에는 이제 계영배, 계영배라는 게 그래서 술을 그게 이제 그 원리가 그런 모양이라 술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 술에 술이 한 반, 반 이상 술을 그 자리에 부으면은 이 술이 없어지는 거지. 그게 계영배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딱 잔에 부을 때 조금만 딱 부어가지고
응. 자기도 공깃밥 추가할래?
응?
공깃밥 하나 추가할래?
응? 남자도 아니고 그런 다 먹지 뭐.
응.
그래가지고 나 술 해줄게.
그래가. 오리야.
저번에 변하고 이제 저번.